절반만 사랑하는 사람을 사랑하지 말라. 절반만 친구인 사람과 벗하지 말라. 절반만 잘할 수 있는 일에 몰두하지 말라. 절반의 인생을 살지 말고 절반의 죽음을 죽지 말라. 침묵을 선택했다면 온전히 침묵하고 말을 할 때는 온전히 말하라. 말을 해야 할 때 침묵하지 말고 침묵해야 할 때 말하지 말라. 받아들인다면 솔직하게 표현하라. 거절한다면 분명히 하라. 절반의 거절은 나약한 받아들임 뿐이므로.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그대에게 보내드리는 안부편지 윤채연입니다. 네, 오늘 연초록의 계절인 사월의 마지막 월요일에는 카릴 지브란의 절반의 생이라는 시에서 제가 자주 묵상하는 부분을 소개하며 또 이렇게 한 주일을 열어봅니다. 지브란은 이 시를 통해 우리에게 어떤 삶도 어중간하게 살지 말고 또 미온적으로 사랑하지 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예언자 시인 지브란의 말처럼 우리가 온전하게 산다는 것은 사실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쵸? 온전하게 살고 싶지만 또 살다 보면 안 되는 일이 있어 우리는 절망하기도 하니까요. 네, 사실 우리도 절반만 간 길은 어디에도 이르지 못하고 절반의 생각과 노력으로는 어떤 결과도 만들지 못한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 너무 성급하게 결과와 마주하려 하거나 너무 잘하려고 애쓰려다 도리어 힘만 쏟아내는 어리석은 상황은 만들지 않도록 해야겠습니다. 오늘은 집 근처 어디라도 연초록 기운이 머무는 곳으로 산책하며 우리의 생에 대해 잠시 생각해보자는 마음으로 그대에게 안부편지를 건넵니다.
굿모닝. 연초록의 계절도 어느새 끝나가고 오월이 코앞입니다. 아직 특별하게 세워둔 계획들은 없지만 그래도 설레는 마음으로 오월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일터에서 좋은 강좌를 기획하여 한 주에 한 번씩 참여자들과 교감하다 보니 한 달이 정말 발빠르게 지나가더라고요. 지난 토요일을 끝으로 사 주 프로그램을 무사히 마쳐서 고맙고 행복했습니다. 강의를 듣기 위해 매번 멀리서 찾아오는 분들이 계셔서 얼마나 든든하던지요. 또 저와의 의리를 지키는 마음으로 찾아와 강의를 들으시고 덕분에 좋은 강의 들었다고 고마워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참 좋았습니다. 또 그런 것과는 별개로 직장인으로 살면서 일터에서 계획한 프로그램 홍보를 위해 지인들에게 정보 제공이라고 생각하며 강좌를 소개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언제부턴가 이런 강좌 알림이 지인들에게는 부담으로 다가오는 경우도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미안하고 또 여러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제가 좋은 마음이었다 하더라도 상대가 불편해하면 안 되는 것이잖아요. 다음부터는 조금 더 고민해 볼 문제인 것 같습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안부도 묻지 못하고 살다가 누군가의 생일이라는 것을 만남의 어떤 거리로 만들어 모이는 일은 중요한 것 같아요. 저도 지난주에는 바쁜 일정이 있었지만 몇몇이 모여 지인의 조촐한 생일 파티도 했습니다. 함께 밥, 만나서 밥 먹고 차 마시는 소소한 일상이지만 바스락거리는 일상에서 갈증이 해소되는 나름의 충만함을 맛볼 수 있거든요. 우리에게는 매일매일 눈앞으로 펼쳐지는 평범한 사물들을 무심코 바라보면서 얻는 평화로움이 있습니다. 읽다가만 책에서 삐쭉 튀어나온 책갈피라던가 습관처럼 탄 커피에서 느껴지는 익숙한 향, 그리고 어제 입었던 옷을 그대로 입고 나왔을 때 발견한 옷주름 등이 주는 편안함. 전 이런 것들이 평범한 사물들이 주는 작은 평화라고 생각합니다. 오늘은 사월과 오월이 교차되는 한 주일이기도 합니다. 서로 머물러 있는 거리가 물리적으로 멀다고 해도 우리는 서로 귀한 인연입니다. 그리고 나의 평화가 소중한 것처럼 귀한 인연들의 평화도 잘 지켜줬으면 좋겠습니다. 아름다운 또 녹음 짙어가는 오월에도 그렇게 우리의 일상의 평화가 잘 유지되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지금보다 더 좋아지지 않는 것에 대한 원망보다는 현재 이만큼인 것에 감사한 마음을 놓치지 않으면서 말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선택한 작은 일에 온전함을 담아 마음을 쓰는 한 주일 되시길 바랍니다. 안녕.
나 그댈 위해 시 한 편을 쓰겠어. 나 그대에게 못한 얘기 많아. 차마 그때 하지 못했었던 오래된 내 마음일지라도 받아주길 바래요. 사랑한다고 그댈 향해 말을 건넬 수 있다면 떠오르는 말 단 한마디지만 종이 위에 덧없는 꾸밈을 더해 볼품없는 솜씨로 시 한 편을 쓰겠어. 사랑해요. 이 말도 부족해요. 내 맘 다 담을 수 없죠. 나 그댈 위해 시 한 편을 쓰겠어. 나 그대에게 못한 얘기 많아. 차마 그때 하지 못했었던 오래된 내 마음일지라도 받아주길 바래요. 사랑한다고 라라라 라라라라 라라라. 사랑해요. 이 말도 부족해요. 내 맘 다 담을 수 없죠. 그대도 나와 같은 마음이라면, 그대도 나를 아직 사랑한다면 부디 가던 길 잠시 멈추고 다시 한 번만 돌아봐줘요. 기다리는 나를요. 사랑해요. 아.
이미 늦어버린 마음이라 더 이상은 보잘것없어도 알아주길 바래요. 사랑한다고 라라라 라라라라 라라라 너무 멀리 돌아온 듯해. 아, 라라라 라라라라 라라라 그댄 어디쯤에 있나요?
네, 오늘 들려드린 노래는 케이씨가 부른 나 그댈 위해 시 한 편 쓰겠어 입니다. 에스엔에스로 누군가에게 받은 음악입니다. 들어보니 참 좋더라고요. 제목에도 다정함이 묻어나고요. 누군가를 위해 시를 쓴다는 것은 그 사람 안에 상대가 가득하다는 것이 분명합니다. 그러니 누군가 나를 위해 시 한 편 써준다면 행복한 일이 분명합니다. 그쵸? 그 행복한 마음을 우리 함께 나누고 싶어 선곡한 노래입니다. 떠오르는 말 단 한마디지만 종이 위에 덧없는 꾸밈을 더해 볼품없는 솜씨로 시의 한 편을 쓰겠어. 네, 사실 우리의 기쁨을 방해하는 것은 슬픔이 아니라 절반뿐인 기쁨이라고 합니다. 또 우리가 만족하지 못하는 불만족은 그 만족이 충분하지 않은 절반이기 때문이라고 하지요. 그러니 그것이 무엇이든 그 크기와 무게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완성도 있는 온전함이 더 중요하다는 것이겠지요. 네, 아주 가끔은 지금 곁에 머무는 우리의 모든 환경이 어중간한 것 같아서 힘이 빠질 때도 있습니다. 그럴 때는 지금의 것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야겠습니다. 그 감사의 마음이 조금씩 확장되면 불만족은 점점 사라질 테니까요. 저는 다음 주 월요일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대본 진행의 윤채원, 녹음 편집 락피디, 제작에는 은행나루마을 방송국이었습니다.